안녕하세요. 군산대학교 창업지원단 매니저 곽도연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도 초기창업패키지 사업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창업패키지 지원 사업은 유망 창업 아이템 및 고급 기술을 보유한 창업 3년 이내의 초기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사업 안정화와 성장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2017년 2월 12일에서 2020년 3월 27일 내에 창업한 기업으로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모두 해당됩니다. 선정 규모는 총 760개사 내외이며 저희 군산대학교에서는 15개 내외의 기업이 선정됩니다. 초기 창업 기업들은 전국의 40개 주관기관 중 1개의 주관기관을 선택하여 신청하셔야 하나 각 주관기관별 선정 규모의 70% 이상은 권역 내에 소재한 창업기업을 선발해야 하므로 주관기관의 선정 시 신중하게 판단하여 선택하셔야 합니다. 해당 권역은 사업자 등록증 또는 법인 등기부 등본상 본사 소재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권역은 서울권, 경인권, 강원권, 충청권, 호남권, 대경권, 동남권, 제주권으로 8개 권역으로 구분됩니다. 다음으로 신청 자격 및 제외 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중소기업 기본법 제2조 1항에 따른 중소기업의 대표자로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2017년 2월 12일부터 금년 3월 27일에 창업한 기업의 대표자이셔야 합니다. 개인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증상의 개업 연월일 기준이며 법인 사업자는 법인 등기부 등본상의 회사 성립 연월일 기준으로 업력을 산출하게 됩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개업 연월일이 아닌 회사의 성립 연월일이 기준임을 다시 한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업종의 검토 기준은 한국표준산업분류에서 제시하고 있는 네 자릿수로 구분하고 있는 세 분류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2회 이상 창업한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경우로 구분을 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든 사업자의 개업 연월일 또는 회사 성립 연월일이 신청 자격에 해당되는 기간에 창업한 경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신청하고자 하는 사업자의 사업 개시일 또는 법인 등기일이 신청 자격에 해당되는 기간에 해당되지만 2017년 2월 11일 이전에 창업하셨을 경우에는 신청이 가능한 경우가 이렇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신청 가능한 경우는 총 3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우선 2017년 2월 11일 이전에 설립한 개인 사업자이거나 법인인 경우에는 기존의 기업의 폐업 여부에 관계없이 반드시 이종 업종의 제품을 생산하는 법인 사업자로 신청을 하는 경우에만 사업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가 기존 사업을 폐업하지 않고 다른 장소에서 동종 업종의 제품을 생산하는 법인 사업자로 신청하는 경우에도 사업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가 기존 기업과 동종 업종의 제품을 생산하는 경우에 유일한 사업 신청이 가능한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사업자가 기존 사업자를 모두 폐업하고 2017년 2월 11일 이전에 설립한 기존 사업자와 이종 업종의 제품을 생산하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도 사업 신청이 가능합니다. 2회 이상의 창업한 경험을 가지신 대표자께서는 이 부분과 관련하여 문의가 있으신 경우 언제든지 저희 창업지원단에 문의하여 주시면 해당 사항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청 제외 대상입니다. 신청 제외 대상으로는 금융기관 등으로부터 채무 불이행으로 규제 중인 자 또는 기업, 국세 또는 지방세 체납으로 규제 중인 자 또는 기업이 해당됩니다. 단 이러한 조건에 해당이 되시지만 신청한 가능한 경우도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공고문의 3페이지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 창업사업화 지원 사업을 이미 수혜받으신 분들은 사업 신청이 제한됩니다. 구체적인 제외 사업 목록은 공고문 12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협약을 체결한 자 중 2020년 7월 22일 이전까지 협약이 종료되는 경우와 본 4월 23일 이전까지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의 조기 수행 완료가 확인되는 경우에는 본 사업의 신청이 가능하오니 이 점 꼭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 1인 창조기업 마케팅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협약을 체결한 분들도 신청은 가능하나 사업비 집행에 있어서 일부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창업에서 제외되는 업종인 일반 유흥주점, 무도 유흥주점 및 기타 사행시설의 관리와 운영업 등은 지원 대상 업종에서 제외됩니다. 당연히 신청일 현재 휴업인 기업도 제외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참여 제한의 사유가 있다고 인정하는 기업도 제외 대상에 포함됩니다. 다음은 지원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업화 자금 지원의 기간은 보시는 바와 같이 협약 후 9개월이며 금년 6월부터 내년 2월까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에 선정되시면 사업화 자금 이외에도 해당 주관기관에서 기업 지원을 위해 운영하는 창업 아이템 검증 프로그램을 비롯한 다양한 특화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군산대학교 창업지원단에서는 미래차, 에너지 신산업 분야, 사회적 경제 분야 등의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이며 창업 유관기관 10여 개와의 협력 프로그램 또한 운영될 예정입니다. 사업화 자금은 최대 1억 원까지 받으실 수 있으며 이는 평가 결과에 따라 선정 기업별로 차등 지원됩니다. 총 사업비는 정부 지원금이 70%, 창업기업 대응자금 30% 이렇게 해서 100%로 구성되며 대응자금 30%는 현금 10%와 현물 20%로 구성하시면 됩니다. 현물은 참여기업 대표자 및 사업화 수행에 직접 참여하는 기고용 인력의 인건비, 사무실 임차료, 보유 기자재 등으로 부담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화 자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재료비, 외주용역비, 기계장치 구입비, 특허권 등 무형자산 취득비, 인건비, 지급수수료, 여비, 교육훈련비, 광고 선전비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건비 비목에서는 대표자에게는 인건비 지급이 절대 불가하다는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계장치 구입비의 경우에는 협약 종료일 1개월 이전까지 납품되는 기자재 구입비로 가능하다는 점을 반드시 숙지하셔서 사업 계획의 수립 시에 이와 같은 유의사항을 잘 고려하셔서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 4페이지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군산대학교 창업지원단으로 문의하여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신청 접수 기간은 4월 6일 14시부터 4월 23일 18시까지입니다. 신청 마감일에는 접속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마감일 2, 3일 이전에 K-스타트업 홈페이지 가입 및 사업 신청을 권장합니다. 사업 계획서는 K-스타트업 홈페이지에 첨부되어 있는 양식을 활용하셔야 하며 임의 양식을 사용하실 경우 선정평가에서 불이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점에 대한 증빙서류와 창업 아이템과 관련된 도면, 설계도 등의 추가 서류도 반드시 사업 계획서에 포함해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증빙서류가 포함되지 않을 시에는 선정평가에서 해당 내용이 불인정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계획서 작성과 관련된 강좌를 K-스타트업 창업 에듀에서 온라인 강좌로 제공하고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신청은 K-스타트업 사이트를 통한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숙지하여 주시고 거주 지역에 관계없이 한 개 주관기관만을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업계획서 업로드에는 20MB의 용량 제한이 있으니 이를 유의하여 주시고 신청 후 반드시 제출 확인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정평가는 자격검토, 서류평가, 발표평가, 현장 확인 이렇게 총 4단계로 이루어지며 주관기관별로 평가가 진행됩니다. 자격검토는 앞서 설명드린 신청 자격 등을 검토하고 서류평가 대상을 확정하는 단계입니다. 서류평가는 제품 서비스의 개발 동기, 개발 방안, 시장 진입 등 성과 창출 전략, 대표자 및 직원의 역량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되며 가점 사항이 있으니 이를 꼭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단, 서류평가가 면제되는 대상이 있는데 2018년 예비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에 선정되신 기업 중에서 최우수 판정을 받은 기업과 2019년 도전 K-스타트업 왕중왕전에서 우수상 이상의 수상자가 이에 해당됩니다. 다만 이러한 경우에는 아이템의 핵심 요소가 반드시 일치하셔야 합니다. 발표평가는 선정 규모의 2배수 내외를 발표평가의 대상으로 선정하게 되며 서류평가를 통과한 기업에 대해 동일한 내용으로 심층평가를 진행하며 올해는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발표평가 시에는 창업기업의 대표자가 발표를 진행하는 것을 반드시 원칙으로 하고 있으나 대표자가 발표한 후에는 제품이나 서비스 개발자가 동석하에 질의에 응답하시는 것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선정된 기업 중에서 발표평가위원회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기업에 한해서는 현장 확인도 수행될 예정입니다.
선정평가에 대한 전체적인 일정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4월 23일 6시까지 신청 접수가 마감되며 5월 중으로는 선정평가가 진행되어 늦어도 5월 말까지는 지원 대상 기업을 공지할 예정입니다. 선정된 기업에서는 5월 말까지 수정사업 계획서 제출과 현금 부담금의 입금을 완료하셔야 하며 6월 초에 협약 체결과 동시에 사업이 진행됩니다. 사업 수행 중에는 10월경에 중간 점검이 있을 예정이고 사업 종료 후에는 최종 보고 및 최종 점검이 실시가 됩니다. 다음으로 선정자의 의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정자는 창업사업화 지원사업 통합관리 지침 및 초기창업패키지 세부 관리 기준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합니다. 또한 중요한 사항 몇 가지만 강조해드리면 창업진흥원 및 주관기관이 요청하는 자료 제출, 점검 평가 등에 성실히 응하셔야 합니다. 이외에도 개인 사업자의 법인 전환, M&A 등의 정당한 사유가 없이는 사업의 협약 종료일로부터 1년 이상은 창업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협약 종료 연도로부터 5년간 이력 관리 등에 필요한 자료 요청에 성실하게 응하셔야 합니다. 사업 신청과 관련한 유의사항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부 지원금의 부당 사용에 대해서는 형사처벌 또는 정부 지원금 전액 환수가 되며 차후에 여타의 창업사업화 지원 사업에 대해 참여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비 부정수급을 행할 경우에는 최대 5배의 부과금이 부과될 수 있으며 사업계획서를 타인이 대신 작성하여 제출하는 경우에는 관련자 전원이 사기 또는 업무 방해죄 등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꼭 확인하셔야 할 신청 관련 유의사항들이 있으니 공고문 9페이지에서 10페이지를 상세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선정평가와 관련해서는 평가 과정 전반에 걸쳐 신청 기업의 대표자가 직접 참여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제품 또는 서비스의 개발 방안 부분은 관련 직원이 직접 응답도 가능하십니다. 서류평가 시에는 평가 항목별 배점이 60% 미만일 경우 총 종합점수와는 관계없이 과락으로 탈락하시게 됩니다. 평가 결과에 대한 이의 신청은 결과 통보일로부터 휴일을 포함해서 7일 이내에 1회에 한해 평가를 운영한 각 주관기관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발표평가 전 과정은 신청기업의 동의하에 녹음 또는 녹화가 될 수 있음을 사전에 알려드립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사업 수행 중에 수시점검 사업 종료 직전에 진행되는 최종 점검 결과에 따라서 사업 지원의 중단 또는 정부 지원금의 환수 조치가 가능하므로 선정된 기업은 사업비의 집행률과 사업비 집행 적정성, 목표 달성 등을 위해 만전을 기하셔야 합니다. 또한 협약 기간 중에 임의로 대표자가 변경되는 경우 협약이 취소 및 제재가 있을 수 있으므로 유의하셔야 합니다. 기타 문의사항에 대해서는 K-스타트업의 문의 전화번호와 저희 군산대학교 창업지원단의 전화번호를 참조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창업지원단은 군산대학교 미룡 캠퍼스의 공동실험실습관 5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업 신청과 관련한 상담은 물론 창업지원 전반에 걸친 상담도 준비되어 있으니 상담을 원하시는 기업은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성실껏 상담하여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기업 모집 설명회를 영상으로나마 간략히 전달해 드렸습니다. 끝으로 저희 군산대학교 창업지원단의 비전 및 특화 분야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창업지원단은 혁신과 사회 가치가 조화를 이루는 지역 창업 생태계 구축이라는 비전 아래 신산업, 소재, 부품, 장비 및 소셜벤처 창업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초기 창업 안정화 지원, 특화 분야 창업 집중 지원, 스마트 창업 공유 공장 운영, 예비 창업자 적극 발굴이라는 추진 전략을 바탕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체계화되어 있습니다. 2020년 군산대학교 초기 창업 패키지에 선정되시면 이러한 특화 프로그램과 성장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에 지원하시는 기업과 대표자분들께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하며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